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동근입니다. 유튜브 방송 그리고 와우넷 공개방송 동시에 여러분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오늘 제목을 어저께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대로 시장 자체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수 폭등 적중. 뭐 지수 안 올랐는데, 코스닥 지수는 오르지 않았는데, 코스닥 지수 제가 언급한 건 아니고요. 지수가 제가 말씀드린 5월 29일까지 2650 돌파했습니다. 자, 앞으로 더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제 조선방산 원전 건설금융 오늘 조정이 나왔죠. 반도체, 2차전지, 철강, 자동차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죠. 다 돼간다고요. 자, 오늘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별 한정 이벤트 여러분들 이제 저희 회원분들께서 가입을 하셔가지고 이제 자리 몇 자리 안 남았습니다. 5월 31일 오후 1시에서 3시 스페이스쉐어 서울역점 오프라인 온라인 강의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잽싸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수가 여러분들 여전히 어려운 분들한테는 여전히 어렵습니다. 오늘 지수 어저께 그저께 지수가 올라도 내 건 안 가죠. 조선방산 원전 건설금융 가는데 오늘 보니까 개인들은 또 그쪽으로 들어갔거든요. 예, 그쪽으로 들어가고 이거 조금 올라오는 거 팔고 그거 들어가고 정신이 없어요. 근데 이제 지금 여러분들 엇박을 맞기 시작하고 엇박이 터지기 시작하면 그때는 여러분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 예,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 제가 어저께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조선방산원전 건설금융 주도적 상승이나 어제 똑같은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상승 종목은 압축이 됐다. 어저께 보면. 예, 어저께 어떤 종목으로 압축이 됐냐면 삼성중공업 오늘 조정 나왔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오늘 조정 5% 나왔죠. 그죠? 두산인프라코어, 현대건설 이런 쪽으로만 압축이 됐죠. 나머지 섹터들은 약보합 정도 됐고. 그래서 압축이 됐다라는 거는 뭔가 이제 조짐이 나온다 이렇게 봤던 것이고요.
어저께 이제 미국 시장이 올랐지만 사실 그 전에 우리 시장은 미국 트럼프의 엿장수 트럼프의 발언, 오락가락하는 발언을 이미 반영을 하고 있었잖아요. 예, 반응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는 강보합 정도 출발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어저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2650포인트를 돌파하는 거는 결국 낙폭과대 업종이 움직여야 된다. 어저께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오늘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낙폭과대 업종은 트럼프 관세 때문에 안 되는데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은 국내 정치 상황의 개선이고 세제 개편 경기 부양책이다. 늦으면 6월 3일인데 그 전부터 흐름들 잘 봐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오늘 그대로 여러분들 나타났죠. 오늘 보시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 한국항공우주, 삼성중공업, HD현대중공업, BHI, 두산인프라코어 이런 것들 조정이 나왔죠. KB금융하고 금융주는 이제 기관들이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 별로 많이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보시면은 반도체, 2차전지, 철강, 자동차, 반도체 쪽에서 오늘 보면 삼성전자가 올라왔어요. 2차전지 쪽은 전부 다 올라왔습니다. 오늘 LNF가 15%, 포스코 퓨처엠이 12%, 삼성 SDI가 8%, 물론 뭐 그 종목들이 8% 올라오고 10% 올라온다고 해서 뭐 북치고 장구칠 흐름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올라왔다라는 것이고, 철강 쪽에서 어저께 저도 그 문자 회원님들한테 드린 종목이 어떤 거냐면 현대제철이었어요. 예, 종가로 현대제철 매수하시라. 네, 현대제철 오늘 종가 기준에서 6.49% 올라왔습니다. 철강 올라왔죠. 포스코홀딩스는 철강 2차전지 쪽으로 올라왔죠. 자동차만 조금 약했지만 현대모비스 쪽에서 올라왔습니다. 예, 요것들이 올라왔던 이유는 앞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 여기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2650포인트가 4월 9일 반등변곡에서 나왔고, 제가 5월 29일 안에 2650포인트가 나온다라고 했잖아요. 지난번에 두 번에 걸쳐서 나왔고, 첫 번째 한번 2640 뭐 얼마에서 3점 얼마 모질했지만은 나왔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눌림 조정이다. 그 다음에 오늘 나왔거든요. 어때요? 나온 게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나오고 나서 어떤 흐름들이 전개될 것인가 라는 내용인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미 예고를 해줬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조선주, 방산주, 원전주 이걸 가지고 계속해서 끌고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라인에서 올라왔을 때, 얘네들이 올라갔다고 해서 지수가 위쪽으로 올라간 게 아니었어요. 물론 많이 빠지면은 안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오늘 오후장에 탄성이 떨어졌을 때 첫 번째 조선방산 원전건설이 강보합, 약보합에 있다가 1차 급락이 전개가 됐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조방원 건설이 2차 급락이 나오면서 하락폭이 좀 커졌단 말입니다. 이게 커지니까 어떻게 되냐면 선물지수가 빠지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선물지수가 빠지면 나머지 여타 종목들도 프로그램 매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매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좋은 현상은 아니에요. 많이 안 빠져야 돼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많이 빠지는 게 아니고 세워놔 놓고 뺑뺑이를 돌려야 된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시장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볼 거냐, 긍정적으로 볼 거냐. 지금까지 4월 9일부터 반등이 나오는 거는 또람프의 시간이었습니다. 떨어지는 것도 또람프, 예, 올라간 것도 또람프, 예, 또람프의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여기서부터 해서 나오는 시간은 한국의 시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한국의 시간. 왜 한국의 시간이냐? 이제 대통령이 결정이 되게 됩니다. 며칠 안 있으면. 뭐 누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보다는 좋을 거다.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을 거다. 그리고 특히 이제 주주 가치 회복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또 경기 부양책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사실 조선 뭐 우리 특정 섹터 중에 하나입니다. 방산 그렇게 시총이 크질 않아요. 우리 전체적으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국내 시장에서 그렇게 큰 산업은 아닙니다. 대단히 중요한 산업입니다만 큰 산업은 아니에요.
조선방산, 그 다음에 원전, 예, 이게 전반적으로 우리 시장을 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 이게 요 테마가, 요 업종이 끌고 갈 수 없는데, 결국 움직여야 되는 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거는 어떤 내용들이냐면은 얼마까지 간다고 했습니까? 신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2850원 가고요. 올해 3000포인트 정도는 충분히 갈 가능성이 있다. 어이? 못 갈 것 같은데? 예, 못 갈 것 같은데 아니요. 이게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지만, 예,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지만 월봉으로 보면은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 요 월봉 stochastic 지표를 한번 봐보세요. 제가 추세가 이제 시작인데요. 이 빠졌다. 여기에서 코로나 때문에 빠졌던 거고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작이라고 말씀드렸고, 여기에서 이제 저는 좀 위기상이 오는 거는 언제쯤 위기상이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냐면은 2027년도 정도 약간 위기상이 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예, 이게 이제 주글라 파동에서 보면 10년 주기로 해서 나타나는 게 제가 볼 때 한 27년도 정도 돼서 어떤 일인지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 흐름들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다. 지금은 뭐냐면 지금은 지표상으로 보면 아직까지 MACD 오실레이터가 양전환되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추세가 이제 위쪽으로 진행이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관세 문제도 있는데요. 관세 문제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6월달 들어서고 7월달 들어서면서 관세 문제가 해소가 되는 구간으로 들어가게 돼요. 트럼프도 계속해서 관세를 끌고 가지를 못합니다. 끌고 갔다가는 본인이 죽습니다. 벌려놓은 거는 맞고 하나도 되는 거는 없고. 그러니까 6월 중순경 정도로 해서 7월달 7월 9일이 데드라인이죠. 예, 그때 사이에 일단은 마무리 지으려고 할 겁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경기 부양이나 내지는 의사 막 분위기 띄우려고, 예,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은 트럼프 관세 수혜를 받았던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매기가 빠집니다. 왜 그러냐면 바닥에서 5배, 10배씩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습니다. 방산이라든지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계속해서 어떻게 끌고 가겠어요? 맨날 전쟁 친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쪽 말고 이제 정상적인 업종이나 종목군 쪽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고, 특히 이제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어떤 내용들이 나올 거냐면, 일단은 이제 기업 value 저평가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어저께 그 현대제철을 추천을 했어요. 현대제철을 26,200원에 추천을 했는데 오늘 현대제철이 28,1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약 7.25% 정도까지 수익이 나왔는데요. 그게 어떤 관점에서 했냐면은 일단 저 PBR, 한국 자체가 전체적으로 저 PBR입니다. 전반적으로 기업의 가치를 올려주고, 지금 다 알고 있어요. 정치권에서 뭐 여야 할 것 없이 알고 있습니다. 미국 잘 나가니까 미국 쪽으로 돈 빠져가서 국장 안 되지. 국장 좀 해보려고 하면은 트럼프 관세 문제 나와가지고 몇몇 종목들만 올라가지. 그러다 보니까 코인 쪽으로 돈이 또 미국 뭐 트럼프가 코인을 활성화한다고 해서 하니까 코인은 급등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잡코인은 급락하고, 비트코인하고 기관성 매수세들 가는 것만 올라갑니다. 국장도 한국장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거 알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의 상승이 개인들한테 전체 못 들어가고 있다는 거 다 알고 있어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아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저 PBR 아마 기업 value에 대한 내용들을 강화가 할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주주 가치의 회복, 더 이상 깊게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은 갈리기 때문에 회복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기업 value에 대한 내용들, 기업들 아무것도 안 한다고요. 딱 납작 딱 엎드려 가지고 좌우로 눈 이러고 있습니다. 딱 엎드려 가지고 좌우로 눈치 딱 보면서 어느 쪽으로 하지? 왼쪽으로 가냐? 오른쪽으로 가냐? 야당이냐? 그 다음에 여당이냐? 어느 쪽으로 가냐? 당선 가능성이 있냐? 그걸 보면서 전략을 이것도 plan A 세워놓고 plan B 세워놓고 있다가, 자, plan A야 B야 바로 나갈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2650 이상권에서 가는 거는 방산이나 조선이나 그동안 올랐던 것들 쪽에서는 이제 계속 좋다고 얘기 펌프질을 하면서 그쪽에 여러분들을 묶어가지고 들어가도록 만들어 놔놓고, 지금 오늘처럼 어디에서 했냐면 JP모건 창구에서 집중적으로 2차전지하고 반도체하고 매수했어요. 해가지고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부분들은 낙폭과대 쪽으로 보시는데 요런 쪽으로 보셔야 됩니다. 봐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선방산 원전 건설 금융 좋은 섹터예요. 예, 지금도 여전히 추세가 강한 종목군이고 좋습니다. 근데 외국인 매도하면 사지 마세요. 이제는 반도체나 2차전지, 2차전지는 지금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내용들 거의 이제 1년 단축으로 해서 마무리됐는데 이제 차만 잘 팔리면 되겠죠. 안 팔려서 그렇지. 예, 거의 이제 리스크는 좀 벗어가고 있고, 철강은 저 PBR 쪽으로 보시고, 자동차가 지금 판매가 10% 정도 둔화됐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관세 때문에. 예, 그래서 6월 1일부터 해서 단가 올린다 그러니까, 예, 뭐 관세도 품목별 관세 뭐 전반적으로 다 두들겨 맞으니까, 예, 그것도 이제 실적 회복에 나설 가능성이 있고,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내일 하이닉스 보면 오늘 조심조심하죠, 그죠? 예, 외국인들도 왜 그러냐면은 내일 새벽 5시 20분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오는데 실적은 좋을 거예요. 좋을 건데 가이던스가 나쁘거나 이렇게 되면 시간에서 빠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그거는 이제 하이닉스에 좀 많이 국한이 되겠죠. 예, 그런 내용들 이제 보시고 약간 이제 눌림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이고, 나머지 HBM 말고 기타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 전선전력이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원전하고 같이 봐야 됩니다. 에너지 쪽이기 때문에. 예, 같이 봐시고. 그러니까 조방, 원, 전선전력, 그 다음에 건설, 현대건설은 지금 사시면 안 되고요. 금융도 지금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런 것들은 눌림이 나와야 돼요. 적어도 이제 대선, 대통령이 어느 분이 되고 난 이후에, 예, 눌림이 나오고 나서 이제 그때 보시면 되고, 그 전까지는 어떻게 되냐, 반도체, 2차전지, 철강, 자동차, 키 맞추기 나옵니다. 예, 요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예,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고장난 벽시계 생각하시면 돼요. 예, 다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못 맞췄습니다. 하나를 찍었으면 그 하나 찍은 때에 여러분들이 시간 맞을 때까지 계셔야 돼요. 예, 뭐 짜린 작은 돈에 그 다음에 부족한 정보에 열심히 해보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열심히 해보려고 하면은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은 봐보세요. 예, 오늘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가는 것만 가고 안 가는 거는 죽어라 안 가고. 예, 저는 지수 폭등 적중 이렇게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속은 별 볼일 없다. 2차전지 갖고 있는 사람들은 올라가도 울고 싶고, 그죠? 그렇다고 해서 떨어진 2차전지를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올 줄 알고 어저께 급락 나왔는데 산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을 거고. 근데 이걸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고 걱정이 그럴 거예요. 지금은 아, 장이 많이 빠질 건데 많이 빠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을 확 지워드릴게요. 여기에서 많이 빠질 가능성은 몰라. 오늘 저녁에 내일 오늘 저녁에 엔비디아 한 5% 빠지고 시간에서 한 5% 빠지면은 뭐 반도체부터 해서 나머지 첨단주들 다 빠지면은 뭐 모르겠습니다. 예, 그렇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크게 고민할 필요 없어요. 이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우리는 코로나 때 회복도 못했어요. 코로나 회복하려고 하면 25% 더 올라가야 돼요. 다른 나라들은 25%가 아니고요. 우리보다 적어도 한 50%, 100% 가까이 더 올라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까지 작년도 고점도 회복도 못하고 쪽팔리고로 이래가 있습니다. 지금. 지수만 가지고 보면. 그래서 지금은 긍정적으로 보시고 앞에 제가 말씀드린 반도체, 2차전지, 철강, 자동차 저점을 조정이 나오는 저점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지금 플랫폼이나 이런 것들도 네이버나 이런 것들도 뭐 저평가 좀 돼 있는 부분들이 있고 현대제철도 그렇고 포스코도 그렇고, 예. 그 다음에 지금 뭐 2차전지 쪽도 그래요. 2차전지 쪽도 그렇고 그 다음에 반도체 쪽도 그렇고 반도체 장비나 이런 것들 뭐 소부장 이런 것들도 그렇고, 예, 전반적으로 뭐 약세권이에요. 예, 눌림을 보시면 됩니다. 단 제가 권장하지 않는 쪽은 조선방산, 원전, 예, 현대건설, 건설, 예, 금융 요런 것들은 지금 상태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절대 저는 제가 VIP 회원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절대 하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마찬가지 여러분들한테도 권장하지 않습니다. 예, 그것만 여러분들이 유심하셔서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뭐 DLENC 고점 매도, 그 다음에 한택 목표가 달성, 방송 추천주입니다. 예, 달성했고요. 그 다음 콜마 BNH 눌림 보시면 되고, 삼성전기 오늘 좀 올라왔죠. LG이노텍하고. 그다음 화성밸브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6월달 초에 예, 뭐 모임이 있다 그럽니다. 이제 그런 것들은 눌림 나올 때 예, 뭐 보시면 예, 여러분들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이제 정책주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글쎄 이제 예, 많이 올랐더라고요. 예, 그런 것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예, 물 빠지잖아요. 예, 물 빠지니까 예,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관심을 좀 덜 가지는 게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고, 반도체, 2차전지, 철강, 예, 자동차 이쪽에 뭐 조정 나오면은 예, 뭐 굳건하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보셔도 될 것 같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포지션 쪽에서 보시면은요, 외국인들 파생 쪽은 2637 이상이에요. 2637 이상이고, 그 현물까지 보면은 2675 이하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뭐 매번 바뀌는 거니까 상관할 필요 없습니다. 포지션 분석 자체가 전부 다 한쪽에 지금 뭐 강세 포지션 잡고 한쪽은 약세 포지션 잡으면서 전부 헤지를 하고 그때그때 비중 조절을 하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 별 의미 없다고 봐요. 다만 이제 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보시기 바라고, 제가 말씀드린 지수 포인트는 일단 2850포인트까지는 예, 가보자. 예, 그렇게 보시고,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그 다음에 철강, 그 다음에 예, 반도체, 2차전지, 철강, 자동차, 예, 요런 쪽에 여러분들이 예, 매수를 해 나가시면 되겠고요. 방송 그 여러분들한테 이제 지난번에 이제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종목들은 잘 갔어요. 한화솔루션도 그랬고, DLENC도 뭐 유튜브 방송에서 공식적으로 여러분들한테 5만원까지 봅니다라고 해서 예, 갔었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제가 이제 멘트만 치겠습니다. 뭐 방송 참고하세요. 한국경제TV에서 하는 방송 참고하시고, 뭐 이제 지난번에 하나 솔루션하고 웬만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추천 잘 하진 않는데, 예, 공식적으로 이거 추천입니다. 이게 잘 안 했단 말이에요. 이전에 2020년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했던 게 현대엘리베이, 그 다음에 현대로템, 한국전력, 예, 뭐 그거 하고 나서 공식적으로 몇 번 안 했어요. 예, 몇 번 한 거는 꼭 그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를 시켜드렸죠. 그 다음에 DLENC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조만간 흐름들이 잘 나오면 제가 공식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요것도 DLENC처럼 여기에서 한번 매수 한번 해보시고 거기에서 팝시다. 예, 요렇게 한번 해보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지나가면서 이것저것 언급하는 거니까 뭐 주소 담아가지고 하실 분들은 그냥, 예, 알아서 여러분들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수 부정적으로 보지 마세요. 긍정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라이브 오프라인 패키지, 예, 150만 원 아니고 100만 원 02-3490-4554 이거 마감 다 돼갑니다. 이제 마감 다 돼갑니다. 라이브 방송 2개월 검색식 신호차트 드릴 테니까 수익 내러 오세요. 강의도 수익 내는 강의 한번 들어보시고, 강의를 이환 강의가 아니고 그냥 실전에서 여러분들 수익 내는 방법들 강의해 드릴 테니까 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예, 못 오시면은 온라인 강의도 해드리니까요. 예, 일단 신청부터 하고 보십시오. 5월 31일 토요일 오후 1시에서 3시 스페이스쉐어 서울역점. 뭐 시간 되시면 오시고 못 오시는 분들은 토요일이나 일요일 저녁에, 예, 제가 온라인 강의를 별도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아무튼 화이팅 하시고 진짜 좋은 시장 옵니다. 좋은 시장 오니까 그 좋은 시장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실 때 좋아요. 예, 요즘 지수는 올라가는데 개인들이 좀 많이 힘든 모양입니다. 좋아요도 별로 없고, 거기다가 또 제가 저만 그런가 하고 또 물어봤습니다. 예, 회사도 물어보고 한국경제도 물어보고, 유튜브 요즘 어때요? 시청률 어떻게 나와요? 시청률 많이 떨어져요. 왜 그러는데요? 제가 보니까 떨어질만 합니다. 왜 그러냐? 가는 것만 가고 안 가는 건 죽을 안 가고, 개인들은 피해서 가고, 거의 다 코인에 흩어져 버렸고, 또 미국 시장에 지난번에 폭락 나올 때 깨졌는데 이번에 또 급반등 나오면서 멘붕 나오고 뭐 이런저런 내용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들이 상당히 많이 힘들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근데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주식 이거 시작하면은 하루 이틀 만에 끝나는 거 아니에요. 40.195 마라톤보다 더 지루하게 달려가야 됩니다. 솔직히 주식 한번 시작하면 내 죽을 때까지 주식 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 뭐 무덤 속에 들어가면은 안 합니다. 안 하는데 그 전까지는 하니까, 예, 진짜 끝까지 여러분들 끈기 있게 여러분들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